안녕하세요. 평택시 사선거구 팽성읍 고덕면 신평동, 원평동, 고덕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김승겸 시의원입니다. 본 의원이 대표 발의한 평택시 공설 종합장사시설 등 건립 추진에 관한 조례는 2024년 4월 1일부터 시행되었습니다. 평택시에는 화장장이 없기 때문에 어르신이 돌아가시게 되면 인근 지역 화장시설을 적기에 이용할 수 있을까 하는 고충이 있습니다. 이에 본 의원은 공설 화장시설, 공설 종합장사시설의 건립 추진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여 지역 주민의 장사 수요 충족을 위한 시설 마련을 통해 시민의 복지 증진과 삶의 질 향상을 도모하기 위해 본 조례를 제정하게 되었습니다. 평택시 공설종합장사시설 등 건립 추진에 관한 조례에는 건립 대상지 주민에게 부대시설의 운영 등에 대한 우선적인 사용 허가와 대상 지역 및 인접지역 주민을 위해 행정적, 재정적 지원을 할 수 있는 지원 사항을 담았습니다. 또한 후보지 공모를 통해 건립 대상지 후보지 선정, 선정된 후보지에 대한 타당성 조사 등 건립 대상지 선정 기준에 대한 사항과 관내 건립이 어려운 경우 다른 지방자치단체와 협약해 건립할 수 있는 사항을 규정했습니다. 나아가 공설 종합장사시설 등의 건립추진위원회의 설치 및 기능을 규정해 심도 있게 종합장사시설 건립을 추진할 수 있는 제도적 기틀을 마련했습니다. 본 조례가 장사시설 건립 시 갈등관리 등 의미 있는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